찾아주시고요. 요한계시록 십이 장 일 절서부터 육 절까지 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썼더라. 하늘에 <coughs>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아멘. 아멘. 자, 오늘 우리 안나회가 주관해서 예배를 드리며 해산의 고통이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요한에게 환상을 보여주시는데, 아, 특별히 해를 입은 여자의 모습이 먼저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계시록을 아, 만나면서 특별히 십이 장에서부터 십사 장까지 참 많은 아, 이적들, 또 표적들, 환상 이런 것들을 보게 돼요. 그러면서 오늘 만나는 아, 이제 여선교회 애들에게 잘 익숙한 그러한 그 해산에 고통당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이 십이 장에서부터 십사 장까지는 크게는 그래요. 하나님의 나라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려고 하는 역사와 그 하나님의 나라를 막으려고 하는 사탄의 역사가 서로 부딪히겠죠. 그러면서 그 안에서 싸움이 일어나게 됩니다. 늘 우리가 보면서 느끼는 건 뭐냐면 정말 우리 가운데 싸움이 없으면, 그리고 간절히 원하죠. 그러나 영적 투쟁, 영적 전쟁이라고 하는 말을 늘 쓰듯이 우리 신앙생활을 하면 악과 더불어 싸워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성도가 신앙을 지킬 때 부활의 영광을 만나게 될 것이고, 신앙생활의 마지막인 순례자의 길도 환난과 핍박을 잘 견디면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약속한 땅에 들어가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도 일찍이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여러분, 이 유명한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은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아이고, 난 세상에서 환난 당하지 않으려고 교회 다니는데요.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환난이 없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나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내가 환난을 물리쳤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울도 같은 얘기를 했어요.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이 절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하리라. 나 하나님의 나라 들어가고는 싶은데 환난은 겪기 싫어요. 그럴 수가 없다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환난을 겪어야 되리라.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여러 가지 핍박을 당하고 환난을 당할 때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을 기억하세요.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이후에도 없으리라. 엄청나게 큰 환난을 당한다는 얘기죠. 그러나 그러한 환난 뒤에 하나님이 천국을 예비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을 초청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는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그랬을 때 환난이 없는 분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신 분이고 고난을 통과하신 분이고 부활하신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부활절이 아무것도 없다가 갑자기 부활절이 생긴 게 아니라 우리가 사십 일 동안 사순절을 지내고 환난과 고통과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이제 본문에 들어오셔서 일 절을 보시면요. 여기 여자가 있는데 일 절에 이 여자의 모습을 이렇게 보니까 해를 옷 입은 여자야. 얼마나 멋있겠어요. 여러분, 해를 옷 입었다. 얼른 보면요, 태양을 입은 여자 멋있지 않습니까? 그 발 아래는 달이 있어요. 그 발 아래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썼어요. 멋있죠? 여러분, 이러한 여인의 모습입니다. 이게 우리가 예수님의 모습을 볼 때 항상 그래요. 이 요한이 이 환상을 볼 당시에는요, 이 여인들이 조금 우상시 됐어요. 왜냐하면 그, 그 당시에 도미니티안 황제가 열 살 때 죽은 자기 그, 아, 그 아이, 아이를 신격화시키고 그 자기 어머니를 여신으로 만들어서 그 당시 이제 신화가 있다면 주로 이제 신화에 나타난 사람들은 다 여신들이에요. 여인들이란 말이에요. 이러한 것을 요한이 많은 주변의 그 황제들 속에서 이렇게 보고 느끼고 그럴 때 하나님 앞에 나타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세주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얼른 해를 입은 여자를 표현해 주는 것. 그 사람들 속에서도 야, 여인이 태양을 입었고 발에 달이 있고 머리에 관을 썼다고 할 때 그 이제 멋진 그러한 모습으로 나타나 있는 거죠. 해를 입은 여인으로 하나님께서 그 여인을 불러주신다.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얘기하십시다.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아름다운 여인, 그러면 신부죠, 신부. 세상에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 누구냐? 그 사람은 신부예요. 교회를 표현할 때 신랑 맞는 신부 그렇게 표현을 했다면 교회는 아름다운 곳이고, 하나님이 내려다볼 때 구원을 얻은 오늘 한 분 한 분은 하나님의 신부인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날 볼 때도 어여쁘다 그랬어요. 너를 헵시바다, 내 땅을 뷸라라 그렇게 얘기했을 때 네가 결혼한 여인과 같이 성숙하고 현숙하고 아름답다 그랬을 때 하나님은 오늘도 교회를 아름다움으로 표현해 주셨고 영광으로 표현해 주셨고, 이 세상에 어떠한 것보다도 존귀한 사람이 누구냐? 성도 한 분 한 분이란 말이에요. 그걸 표현한다면 태양을 입은 여인과 같다 그렇게 얘기할 때 한 여자가 해를 입었고 그 발에 달에 권세를 둘렀고 열두 면류관으로 멋지게 아주 그냥 정말 아름다운 모습으로 갖추어졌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렇게 해를 입은 여인이라고 하는 아름다움을 표현했, 한 절 내려가 보니까요, 상황이 확 뒤바뀌어져요. 이 절에 보니까 이 여인이 어떻게 됐어요? 아이를 뵀어요. 해산하게 됐어요. 아파서 떼굴떼굴 구르면서 부르짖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 여인에게서 두 모습을 보는 거야. 머리에 해를 둘렀다, 관을 썼다, 엄청나게 아름답다. 난 그렇게만 봐왔는데 이 여인이 해산하고 생산하고 새 생명을 이루어내려니까 해산의 고통을 누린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부의 모습은 두 모습이에요. 한쪽은 아름다운 드레스를 입은 모습, 한쪽은 애를 낳기 위해서 애쓰고 힘들면서 떼굴떼굴 배가 아파서 부르짖는 그러한 모습이라면 요 두 모습이 같이 이렇게 일 절, 이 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여인을 얘기할 때 아우 저 여자 아름다워, 또 하나 한 모습이야. 또 한 모습은 뭐예요? 저 여자가 너무 고통스러워한다는 거예요. 미가서 사 장 십 절에도 시온의 딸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애써 불호하여 낳을지어다.
이사야도 이사야 이십육 장 십칠 절에 잉태한 여자가 산기가 임박함에 구로하여 부르짖음 같이 우리가 주 앞에서 이러합니다. 육신으로 난 사람이 이 세상에서 새 생명을 잉태하고 한 생명의 어미가 되고 한 생명이 이 세상에 탄생하라고 할 때는 반드시 뭐가 있어요? 고통이 있다는 얘기예요. 고통. 그 고통을 아픔이라고 얘기한다면 고통 속에 애써 부르짖는 기도가 있었고 오늘도 밤낮 부르짖는 간절한 기도에 우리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신부를 조금 바꿔서 과부라고 하는 말로 표현을 한다면 이 과부는 뭐예요? 전에는 아름다운 여인이었지만 지금 생산함으로 인하여 고통을 당하고 간절함으로 이 땅 앞에 서 있는 그러한 모습이라면 오늘 교회의 모습이, 성도의 모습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 어때요? 아름다운 모습과 함께 환난과 고통 가운데 애쓰고 힘들어하는 그러한 고통이 같이 있다는 얘기죠. 여러분, 우리가 다 이제 안나 회원들 뭐 삶을, 여인의 삶을 살아왔다면 어떤 때는 그래요. 난 고통 싫어서 애 안 낳아. 그럼 그걸 여자라고 말할 수 있어요? 아무 일도 안 하면 아픔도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뭐예요? 새 생명도 없어요. 오늘 주제는 한 가지예요. 낮 예배도 말씀드렸지만 이 땅을 살아나가며 고난 없어요. 고난 없는 부활 없어요. 이제 뒤에 말씀드리지만요. 광야 그곳을 거쳐야 가나안에 들어가요. 우리가 아우 나 천국 가고 싶어요. 근데 나 광야는 거치기 싫어요. 나 애 낳고 싶어요. 그러나 고통은 싫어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 일도 안 하면 물론 아픔도 없어요. 그러나 들으세요. 아픔이 없으면 뭐예요? 새 생명도 없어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나가며 새로움을 향한 산고죠. 산고. 진통이 있어야 새 생명이 탄생하는 거. 너무나 당연한 얘기죠. 신앙생활 똑같아요. 밤낮 고통 속에 눈물로 부르짖어야 거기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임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이에요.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이를 낳으면 세상 사람 난 기쁨으로 인하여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고통스러워서 어떤 때는 다시는 애를 안 낳겠다 그러고 다섯을 낳지 않습니까? 왜? 아이를 낳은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다. 새 생명이 있어졌다고 하는 얘기죠. 우리가 이걸 한 여인의 모습으로 오늘 요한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우리의 인생을 지금 팔십 년 이렇게 쭉 살아온 역사를 쭉 기억해 보실 때 어때요? 우리가 많은 고난을 통과했습니다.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물론 그 중에 이제 남자들은 둘로 표현해요. 군인 갔다 온. 또 여자들은 애난 고통. 그랬을 때 남자들 중에도요, 편안하게 군대 생활을 한 사람은 얘기할 게 없는 거야.
군대 얘기를 해도 난 뭐 별로 고통이 없었어. 그 얘기는 어려움이 없었다는 얘기고, 그 어려움이 없었다는 얘기는 어려움 후에 닦는 기쁨을 맛보지 못했다는 얘기죠. 똑같아요. 여인들이 애를 안 낳아본 사람은 고통이 뭔 줄을 몰라. 그러면 뭐야? 고난 가운데 나중에 주시는 기쁨을 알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오늘도 여인의 삶의 모습이 두 가지라면 해를 입은 아름다운 여인의 모습과 아이를 밴 불어하는 신음하고 고통하는 여인의 모습을 이렇게 같이 일 절과 이 절에 보여주시는 거예요. 자, 내려가셔서 삼 절에 보면요, 하늘에 또 하나의 이적이 보이는데 이런 여인이 이렇게 살아나가는 모습을 사탄이가 오늘도 그냥 내버려 두지를 않아요. 그건 붉은 큰 용이라고 이렇게 했어요. 이게 보라, 이제 패주는 거예요. 큰 붉은 용이, 이건 사탄이에요. 이건 정상적으로 해산하려고 하고 정상적으로 아름다운 모습을 가지고 살려는 걸 눈꼴 사나워서 못 보는 사탄이가, 이 사탄도 보통이 아니에요. 머리가 일곱이고요, 뿔이 열이야. 그래서 일곱 왕관을 쓰고 이게 와서 세상을 끌어내리는데 삼분의 일을 끌어다가 땅에다 던지고, 특별히 이 사탄, 사탄을 용이라고도 표현을 해요. 어, 어떤 부분에 가서는 사탄을 여러 가지로 표현하는데 마귀라고도 얘기하고 뱀이라고도 표현하고 또 악어라고도 표현하고, 이사야 이십칠 장에서는 날쌘 뱀, 니워 야단이라고도 표현하고 막 그랬을 때 어느 정도, 어느 표현이든지 간에 하여튼 이 사탄이 해산하려고는 여자 앞에서 그 아이를 삼켜 먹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오늘 사 절의 표현이 그거예요. 사탄의 특징은 뭐냐? 생명 낳는 꼴을 싫어하는 거예요. 이 땅에 아름답고 기쁜 그러한 모습을 보지를 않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와 사탄은 늘 대적하는 거예요. 싸우는 거예요. 오늘도 큰 한 붉은 용이 곧 뱀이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저 아래 내려가서 구 절에 토를 그렇게 달고 삼분의 일을 땅에 떨어뜨릴 만큼 힘 있는 녀석이 아이를 삼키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리스도를 멸망시키려고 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다 회파, 무너뜨리려고 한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사탄의 역사예요. 사탄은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을 해드릴게요. 삼키는 자예요. 삼키는 자. 그래서 사단의 기본은 뭐예요? 그냥 다 삼켜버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태어난 애도 삼켜버리려고 그러고, 그래서 가인과 아벨도 서로 죽여서. 그 다음에 모세 시대에 모세가 태어나니까 뭐예요? 애 두 살 이하의 애는 다 삼켜버려라. 다 죽여버린다. 그죠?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은 유대인을 다 삼켜버리려고 했고, 헤롯왕은 예수님이 낳았다는 얘기를 듣고 그 흉계를 꾸밀 때 뭐예요? 애들을 다 죽여라. 그제. 그러니까 사탄은 인간의 역사 속에도 나타나는 것처럼 자기의 뜻을 이루어나가기 위해서 그 힘을 가지고 그 뿔을 가지고 올바른 힘을 발휘하는 데 쓰는 게 아니라 남을 삼키려는 데 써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걸 삼키도록 그냥 놔두시겠어요? 오늘도 교회와 주의 백성, 아름다운 여인이요 고통 속에 난 아이를 하나님이 그냥 두시냔 말이에요. 오늘 마지막 결론은 하나님이 반드시 그 아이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 절에 보면요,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보좌 앞으로 올려가는 거예요. 거기는 사탄이 틈타지 못하는 것이에요. 이십사 장로들이 경배하며 찬송하는 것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능하신 손으로 사단을 대적하고 물리치는 장소예요. 하나님이 그곳으로 올려보내신단 말이에요. 오늘 육 절까지인데 하나님이 아이를 보좌로 올리시고 육 절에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요, 이 여자는 얼른 광야로 도망을 쳐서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한 하나님의 예비된 장소에 머무르게 된다라고 할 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안나 회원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마음에 담으세요. 우리가 지나간 날들 동안에도 정말 어떤 때는 해를 입은 여인과 같이 아름다움을 자랑할 때도 있었지만, 어떤 때는 애를 낳냐고 아파하고 고통스러워서 떼걸떼걸 끈을 붙잡고 애쓰는 때도 있었지만, 우리의 마지막 때에 하나님은 오늘도 하늘 보좌에 우리를 올리셔서 우리의 아이들을 보호하시고, 오늘도 이 여인이 광야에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정말 긴 세월 동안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시는 그날까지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광야는 하나님의 백성에 있어서요 피난처고, 정말 하늘 백성들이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이기며 환난과 모든 역사 속에서 보호받는 곳입니다. 그래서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보호해요. 하늘에서 만나를 퍼부어서 먹여주시고 모든 환난 가운데서 우리를 보호하셔 주, 보호하여 주셨다가 어디에 이르게 하셔요? 가나안 땅에 이르게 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결론은 이거예요. 광야에 가서 천이백육십 일을 지킨 다음에 그 다음 어딜 가요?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들어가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마지막에 이런 믿음을 하나 가지셔야 돼요. 하나님, 지금 내가 광야를 거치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셔서 내가 이 광야를 반드시 통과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지금 내가 살고 있는 것이 광야지만 내 광야에서 죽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 광야를 지나 우리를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 가나안으로 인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지금까지도 순례의 길 힘써서 잘 오셨어요. 정말 믿음의 여정, 나그네 인생, 정말 힘들고 해산의 고통을 겪으며 이 광야에까지 왔어요. 하나님이 여기서 천이백육십 일을 지나면 여러분을 반드시 하나님의 보좌로 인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괜히 입으로 불신하는데 하나님, 이 광야가 싫어요. 이 광야 끝내고 빨리 가나안에 가고 싶어요. 여러분, 그러나 광야를 지나야지만 하나님이 예비하신 가나안이 우리 가운데 준비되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천이백육십 일이라고 하는 이 육 절의 날짜가 언제까지 있는지 우린 몰라요. 그러나 그때 그때마다 이 여자를 하나님이 보호하심처럼 우리 암나 회원들을 광야 속에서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광야기에 외롭지만 거기에도 하나님이 계시고, 광야 인생이 너무 길어, 천이백육십 일이 너무 멀어요, 그렇게 생각하지만 하루하루 하나님이 동행하셔서 마침내 보좌 앞에 올려지는 승리의 그날까지 주님과 동행하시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나라 보좌 우편에까지 넉넉히 이르시는 안나 회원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해와 같이 아름다운 여인으로, 해산하는 고통이 겪는 여인으로 지금까지 우리 암나 회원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시기 위하여 때로는 우리를 인생 광야 속에서 살게 하시다가 오늘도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지켜주시고 만나로 먹이시며 마지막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까지 인도해 주시는 분, 우리의 주 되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노년에 인생의 광야를 지내며 외로움이 있지만 하나님의 손길이 이들과 함께 하셔서 순례의 걸음이 잘 마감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외롭고 고달픈 인생의 길이지만 주님이 동행해 주시고 끝까지 영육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주시고 입을 것을 주시고 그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게 하시며 하나님 보좌에 올라가는 승리자의 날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올해를 지내는 동안에도 우리 안나 회원들이 또 한 번 앞에 나와서 주님을 찬송하게 해주셨으니 감사합니다. 마침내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가나안 땅 환난을 이긴 성도들로 다 넉넉히 들어가는 은혜의 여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례자의 길을 걷는 동안 어떠한 전갈의 위험이 있다 할지라도 지켜주시고 원수를 제어할 수 있는 권세를 주시고 우리를 해하는 자들이 다 물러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음부의 권세가 틈타지 못하도록 주의 성령이 철장으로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는 그날까지 믿음의 순례가 중단되지 아니하도록 날마다 주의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어떤 고통이 우리를 기다릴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고난 가운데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우리를 덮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